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육 엑스 육 캠핑카는 국내 캠핑 시장의 판도를 완전히 바꿀 새로운 형태의 모빌리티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단순히 기존 캠핑카의 확장 버전이 아니라 기아가 실제로 오프로드 성능과 장거리 여행의 안정성을 모두 잡기 위해 설계한 완전 신개념 육륜 기반 레저 차량이라는 점에서 특별합니다. 오늘 Car Xplore에서는 이 이천이십육 기아 육 엑스 육 캠핑카의 외관 디자인부터 실내 구성, 주행 성능까지 전반적인 완성도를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 차량의 외관을 보면 육중함이라는 단어가 가장 먼저 떠오릅니다. 일반적인 알브이나 캠핑카들과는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강력한 존재감을 자랑하며 여섯 개의 휠이 만들어내는 비율감은 어떤 각도에서 봐도 독보적인 분위기를 전달합니다. 정면을 바라보면 최신 기아 패밀리룩을 기반으로 한 대형 타이거 페이스 그릴이 자리 잡고 있고, 이 그릴은 기존 에스유브이보다 훨씬 넓게 설계되어 공기 흐름과 냉각 효율을 극대화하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중앙에 위치한 기아 엠블럼은 오프로드 특성이 강조된 매트 실버 톤으로 처리되어 강한 인상을 주고, 좌우로 길게 뻗은 엘이디 라이트는 미래적이면서도 강인한 시각적 포인트를 제공합니다. 앞범퍼는 험로 주행에서 차량을 보호하기 위한 두꺼운 구조를 기반으로 하고 있어 안정적인 이미지를 더합니다. 특히 하단 skid plate는 오프로드 성능을 위해 강화된 소재로 설계되어 있으며, 전면부 전체가 마치 군용 차량을 연상시키는 견고함을 보여줍니다. 이 차량이 단순한 캠핑용이 아니라 어떤 지형에서도 사용할 수 있도록 세심하게 설계되었다는 점이 외관에서부터 분명하게 느껴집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이 모델의 핵심 정체성이 더욱 뚜렷해집니다. 육 엑스 육 레이아웃이 가진 압도적인 비율은 단순히 크기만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기능적인 설계가 반영된 결과입니다. 긴 휠베이스는 오프로드에서의 안정성을 극대화하고 세 개의 차축은 험난한 지형에서도 흔들림 없는 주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휠아치 주변에는 두꺼운 cladding이 둘러져 있어 돌이나 흙이 튀는 환경에서도 차체를 보호할 수 있으며, 큰 사이즈의 올터레인 타이어는 실제로 오프로드 성능을 중시하는 기아의 의도를 그대로 반영하고 있습니다. 측면의 박스형 구조는 캠핑카의 실내 공간을 극대화하기 위해서인데, 창문 설계도 상당히 실용적입니다. 일반 캠핑카보다 더 넓은 panoramic window가 적용되어 차량 내부에서 자연을 더 크게 감상할 수 있으며, 공기 순환을 위한 환기창도 균형 있게 배치되어 장시간 체류에도 답답함이 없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측면 하단에는 외부 전원 연결구, 물탱크 리필 포트, 외부 샤워기 설치부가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어 캠핑 시 필요한 요소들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후면부는 차량의 또 다른 핵심 포인트입니다. 두 개의 후륜 차축이 만들어내는 넓은 폭과 묵직한 형상은 뒤쪽에서도 이 차량의 존재감을 강하게 느끼게 합니다.
후면 중앙에는 스페어 타이어가 부착되어 있고, 이는 오프로드 특성을 상징하는 요소이자 실제 장거리 여행에서 필수적인 기능입니다. 상단에는 대형 엘이디 리어 램프가 위치해 야간에도 안정적인 시인성을 제공하며, 후면부 하단은 견인 장치가 기본 탑재되어 추가 트레일러나 레저 장비를 연결할 수 있는 확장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제 실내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육 엑스 육 캠핑카의 실내는 외관에서 느껴졌던 투박한 이미지와 달리 상당히 세련되면서도 실용성의 중심을 두고 설계되어 있습니다. 입구를 통해 들어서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넓게 확보된 거주 공간입니다. 육 엑스 육 구성 덕분에 바닥 면적과 실내 높이가 넉넉해 성인 두세 명이 동시에 움직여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내부 전체는 밝은 우드 톤과 화이트 컬러를 기반으로 꾸며져 있어 개방감을 극대화하고 자연과 어울리는 감성을 제공합니다. 거실 공간에는 접이식 테이블과 엘자형 소파가 배치되어 있으며, 이는 필요시 침대로도 변환 가능합니다. 주방 공간에는 인덕션, 싱크볼, 팔십 리터 급 냉장고가 설치되어 있고, 상부 수납장과 하부 서랍은 캠핑용 장비를 충분히 보관할 수 있을 만큼 넉넉합니다. 일부 모델은 전자레인지나 작은 오븐까지 선택 가능합니다. 실내 중앙에는 템퍼 소음 차단 패널이 적용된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되어 화장실과 샤워 공간을 분리하고 있어 장시간 캠핑에도 생활 편의성이 뛰어납니다. 침실 공간은 후면부 상단에 위치한 고정 베드를 중심으로 설계되어 있으며 두 명이 편안하게 누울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매트리스 품질도 상당히 우수하고 양옆에 설치된 조명은 독서나 야간 조명으로 적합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실내는 단순히 넓다는 것 이상으로 장기간 여행을 고려한 실제적인 편리함과 기아 특유의 감각적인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제 성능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육 엑스 육 캠핑카의 핵심은 바로 이 육륜 기반의 구동 구조입니다. 엔진은 기아 최신 삼 점 오 리터 터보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기반으로 하며 최대 출력 사백오 마력, 최대 토크 육백오십 뉴턴미터 수준의 강력한 퍼포먼스를 제공합니다. 이 출력은 총중량이 큰 캠핑카에도 부족함이 없는 힘을 전달하며 특히 오프로드 환경에서의 등판 능력과 견인 능력이 뛰어납니다. 전자식 육륜 동력 배분 시스템은 노면 상태에 따라 자동으로 네 바퀴 또는 여섯 바퀴 모두의 출력을 분배하여 최적의 traction을 확보합니다. 주행 안정성 역시 매우 뛰어납니다. 장거리 고속 주행에서는 무게감이 주는 안정성 덕분에 흔들림이 적고 도심에서는 서스펜션 세팅이 최적화되어 있어 예상보다 편안합니다. 오프로드에서는 험로 모드가 자동으로 지형 데이터를 분석하여 서스펜션 높이, traction 제어, 토크 배분을 조절함으로 초보자도 비교적 쉽게 험로를 통과할 수 있습니다.
브레이크 시스템 역시 대형 에스유브이보다 더 높은 제동력을 제공하기 위해 업그레이드된 장비가 적용되었고, 차체의 강성은 프레임 바디 기반으로 상당히 단단하게 설계되어 충격에 강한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연비는 캠핑카의 특성상 높은 편은 아니지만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장착된 덕분에 장거리 주행 시 효율성이 개선되어 캠핑 목적에는 충분한 수준입니다. 전기 시스템 또한 여행 편의성을 고려해 설계되었습니다. 지붕에는 칠백 와트급 솔라 패널이 적용되어 기본적인 전력 유지가 가능하며, 내부에는 급보조 배터리가 탑재되어 조명, 냉장고, 전자기기 충전 등 기본적인 생활 전력을 공급할 수 있습니다. 일부 모델은 이이공 브이 외부 발전기를 추가 장착할 수 있어 더 장시간 여행도 문제 없습니다. 종합적으로 이천이십육 기아 육 엑스 육 캠핑카는 단순한 캠핑카 이상의 가치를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오프로드 성능, 실내 편의성, 확장성, 그리고 기아가 가진 최신 기술력을 모두 담아낸 완성도 높은 레저 차량으로 장거리 여행을 넘어 진정한 모빌리티 기반 라이프 스타일을 가능하게 해주는 새로운 형태의 캠핑 솔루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기존 캠핑카에서 느끼지 못했던 성능과 자유로움을 찾고 있다면 이 모델은 충분히 고려해볼 만한 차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카스프로어에서는 이천이십육 년 형 기아 육 엑스 육 캠핑카를 깊이 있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차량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앞으로도 다양한 신차 리뷰와 캠핑 라이프 콘텐츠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